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은 뭘 찍죠?
오늘은 약간 그동안 했던 빈티지 쇼핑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저희가 빈티지 쇼핑을 꽤 오래 했어요. 언제부터 했지? 나는 작년부터 했으니까 한 반년 정도는 했던 것 같은데 이제 열심히 하다 보니까 빈티지 쇼핑의 장점과 단점이 조금 보이는 것 같아서 그걸 관련해서 좀 공유를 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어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뿅!
고고! 저희는 빈티지 쇼핑을 주로 인스타 라방을 통해서 진행을 했는데 서울에 있는 명품 빈티지 샵들 중에서 인스타 라방을 통해서 제품을 좀 판매하는 곳들이 몇 군데 있거든요.
저는 인스타 라방이나 이런 게 있는지도 전혀 모르다가 다꼬미가 이제 소개해줘서 알게 됐거든요. 뭔가 라방을 보는 게 좀 더 재밌어서 좀 쉽게 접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좀 라디오 보는 느낌으로. 그러면 저희가 먼저 좋은 점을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좋은 점이 아무래도 가격적인 면이 아닐까 싶은데 확실히 빈티지다 보니까 백화점에서 사는 것보다 원하는 가방을 훨씬 훨씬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어요. 물론 이제 빈티지 제품들의 경우에는 상태가 곧 가격이라서 가격이 비쌀수록 상태가 좋은 경우가 많기는 하지만 가끔 정말 운 좋으면 싸게 질 좋은 제품도 구할 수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약간 예물백들?
맞아, 맞아. 우리가 빈티지 라방 보면서 제일 상태가 좋았던 게 아마 디올 레이디백이랑 샤넬 브리프케이스? 이런 애들이었던 것 같은데.
특히 레이디백은 되게 메리트가 있어요.
맞아, 맞아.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좋은 점을 말을 해보자면 명품 같은 경우에는 시즌이 지나면 사라지는 가방들이 있잖아요. 빈티지에서 정말 예전에 나왔는데 지금은 못 구하는 가방들, 그런 가방들을 보실 수 있어요. 물론 제가 원하는 가방을 제가 원하는 때에 볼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은 백화점에 가서는 살 수 없는 가방들을 빈티지 라방을 통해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구매한 것들 중에 그런 게 있어서 하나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와봤는데요. 혹시 이 가방 무슨 가방인지 아실까요? 이게 디올 레이디백의 구형 버전이거든요. 지금 레이디백하고는 좀 차이가 많이 나죠. 이렇게 열쇠가 있거든요. 근데 대신 디올 레이디백의 시그니처라고 볼 수 있는 디올 참은 없고, 체인도 보시면 이렇게 약간 동글동글하게 약간 돌 같은 것들이 이렇게 있어요. 지금 백화점에서 레이디백 솔직히 이렇게 생긴 건 구할 수 없잖아요. 이런 식으로 구형 가방을 빈티지를 통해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이제 세 번째 좋은 점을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게 인스타 라방을 통해서 구매를 하는 거는 내가 사는 곳에 구애받지 않고 좀 더 쉽게 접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이제 환경적인 측면에서도 요즘 빈티지 쇼핑을 좀 장려하는 문화가 있는 것 같아.
맞아. 이게 요즘에 그 유행이 너무 빠르게 바뀌고 그래서 너무 빠르게 물건을 사고 빠르게 버리는 이런 문화가 계속 지속되고 있다 보니까 환경적으로 문제가 좀 있어서 빈티지 제품 사용을 조금 장려하는 듯한.
근데 좋은 점만 있는 건 아닌 것 같아. 빈티지 쇼핑이. 단점도 좀 많이 있어.
맞아. 지금 저희가 한 반년 정도 빈티지 쇼핑을 하고 살짝 벗어났거든요. 이게 벗어난 데는 당연히 이유가 있을 거고, 그래서 조금 단점들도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 단점은 우선 저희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제품을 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라방으로 이제 쇼핑을 하다 보면 무슨 제품이 나올지도 모르고 언제 나올지도 몰라요. 그냥 그 라방을 진행하시는 분이 보여주는 대로만 봐야 하거든요. 그리고 라방 시간도 정해져 있어서 저희가 원할 때 언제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이게 언제 보여줄지 몰라서 라방을 계속 봐야 되는데 인기가 좀 많은 제품은 진짜 손잡이만 보여줬는데 나갈 때도 있잖아요. 이렇게 순식간에 사라져버려서 기다렸는데 구매를 못 할 수도 있어요.
맞아요. 그치. 빈티지니까 그 제품이 하나밖에 없어서 품절되면은 다음에 언제 또 들어올지도 모르고.
맞아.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이라고 하면 저희가 실제로 그 가방을 보고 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상태를 확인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물론 그 가방 상태를 좀 더 원한다고 DM을 보내면 이제 DM으로 가방 상태를 찍어서 보내주시긴 하는데 솔직히 제한적이잖아요. 그래서 그 사진으로 봤을 때는 몰랐던 사용감이나 스크래치가 가방을 직접 받아봤을 때 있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데 환불은 안 됩니다. 그 상태를 되게 제한적으로밖에 볼 수 없는데 환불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걸 모두 감안하고 사야 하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근데 이게 가방이 솔직히 한두 푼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막 10만 원, 20만 원, 비싸게는 막 500만 원 이렇게까지 가는데 약간 환불이 안 되는 상태에서 상태를 제한적으로밖에 볼 수 없어서 그 불안할 때도 있어요. 솔직히 신중하게 구매를 해야 돼.
신중해야 돼.
근데 신중하면 가방이 사라질 때도 있거든요. 이게 참 딜레마예요.
그쵸.
그 라방의 딜레마.
세 번째 단점은 저는 재판매가 어려운 점을 좀 들고 싶어요.
맞아. 그 샤넬 제품이나 엄청 고가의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시리얼 넘버도 확인해주고 뭐 개런티 카드도 있고 감정서까지 받아주기도 하거든요.
개런티 카드.
근데 다른 가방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까지 보증을 해주진 않아요. 물론 이제 금액을 더 지불을 하면 보증서를 받을 수 있기는 한데 솔직히 그 좀 싸게 빈티지 제품을 사는데 명품 감정서를 하나하나 다 받으면서 구매를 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거를 재판매를 하고 싶은데 이게 정품이라는 감정이 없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약간 보증을 하기 힘들 때도 있어요.
나는 믿고 샀지만 내가 팔 때는 믿어주지 않는? 약간 재판매가 어려운 단점이 확실히 있긴 있어요.
맞아. 저 같은 경우에는 한 6개월 동안 빈티지 쇼핑을 하면서 목걸이를 한 4개 정도 구매를 했고 가방도 한 4개 정도 구매를 한 것 같거든요. 근데 저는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 진짜 다 만족을 했어요. 가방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사용감이 좀 도드라지는 제품이잖아요. 한 4개 정도 구매를 했는데 완전 만족한 건 1개.
음, 음,
그리고 그냥 그런 건 한 2개? 하나는 조금 받고 충격받았잖아, 나. 그 사진으로 봤을 때는 확인할 수 없었던 사용감이 제품을 딱 받았는데 엄청 많아가지고 진짜 당황했던 적이 있거든요. 물론 이제 환불은 안 되니까 어떻게든 이걸 쓸 방법을 찾아서 이제 이리 보고 저리 보고 하고 있긴 한데 확실히 근데 제가 가장 만족했던 제품 있잖아요. 그걸 가장 비싸게 주고 샀어요. 확실히 빈티지는 가격과 상태가 비례합니다.
가격이다.
그래서 싸다고 완전 좋은 건 아닌 것 같고 그런 것들을 잘 조율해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